내가 찾은 채널 공략은 구루루.
안녕하세요, 구루루입니다. 자, 패치 후에 우르프 전설이 좋아질 거라고 예상해서 몇 번 보여드린다고 했는데 하루 정도는 조금 덱들을 다 파악하고 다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무난하게 포로 전설로 가지고 왔고요. 자, 일단 맵도 기본적인 거 나왔습니다. 자, 천공의 금고를 먹었을 때는 그냥 내가 돈이 조금 많은 플레이를 할 수 있겠구나. 자, 이 정도만 생각하고 플레이해주시면 돼요. 자, 케일 같은 경우에는 제가 원래는 별로 좋지 않다고 생각해서 소개를 드리지 않았었는데 이제는 케일이 되게 좋아질 겁니다. 자, 케일 덱을 가실 때는 두 가지 버전이 있는데 하나는 초가스 쪽 난동꾼을 쓰면서 학살자랑 섞는 방법, 자, 두 번째는 학살자에다가 그냥 데마시아로 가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거는 초가스가 진짜 잘 나오면 같이 삼성을 찍어보고 잘 안 나온다 싶으면 그냥 버리고 기본적인 조합으로 가도록 할게요. 자, 근데 이런 것들도 지금 케일이 네 마리가 나왔다고 해서 케일을 무조건 가는 게 아니라 첫 번째 증강을 보고서 이 상황에 맞지 않는 것들만 나온다면 케일은 버려야 됩니다. 자, 일단 데마시아 나왔고, 근데 별들의 탄생이 지금 되게 좋을 것 같긴 해요. 재밌을 것 같기도 하고요. 자, 이거는 별들의 탄생으로 가겠습니다. 자, 별들의 탄생을 먹었다는 거는 케이틀린 전설을 들었다는 거예요. 자, 지금 케일이 네 마리가 있는 상황이면서 아이템이 구인수가 있기 때문에 충분히 별들의 탄생을 먹을만 했습니다. 자, 이거는 어차피 이길 수가 없다 보니까 다 팔고 그냥 이자를 보겠습니다. 자, 이게 어떤 개념이냐면 원래 이제 케이틀린 전설, 그러니까 별들의 탄생을 먹었을 때는 일 코 이성이랑 이 코 이성을 바로 뽑고 시작할 수가 있기 때문에 연승 플레이를 노려주는 게 좋아요. 근데 지금 이제 유닛 각을 보시면 케일이 잘 나왔으니까 reroll deck을 갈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래서 연승 플레이는 놓칠 수밖에 없는 거고요. 자, 여기서 정말 좋은 상황은 케일이 바로 나와주면서 갈리오까지 나와주면 이기면서 갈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 판에는 그냥 이 스테이지 연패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갑자기 재밌는 판이 나와가지고 제가 좀 기분이 좋아졌어요. 자, 별들의 탄생은 처음에 사는 것만 이성이 나오는 거기 때문에 무조건 케일이랑 갈리오 이 정도만 잡아주셔야 돼요. 근데 이제 케일 덱 가는 걸 확정을 지었는데 이 스테이지에 아예 안 나와버리면 creep 라운드에서 우리가 creep을 잡아야 되니까 아무 유닛이나 돈을 쓸 수밖에 없고, 자, 그러면 상황이 급격하게 안 좋아질 수가 있습니다. 자, 그게 조금 문제예요. 자, 그럼 지금은 보석 건틀렛, 총검 이 정도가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지팡이를 들고 오면 되는 거였는데 지금 보시면 퀸이 벨트를 들고 있습니다. 자, 이러면 그냥 퀸을 들고 오겠습니다. 자, 퀸이 벨트를 들고 있는 게 무슨 상관이냐면 이게 최종 조합에 퀸이 들어가요. 자, 퀸이 데마시아 유닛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갈리오 구원 효과가 이제 체력 비례해서 체력이 회복되는 거기 때문에 워모그가 들어가면은 체력 회복이 더 됩니다. 자, 그래서 효율이 되게 좋아요. 그러니까 처음에 데마시아 아이템을 받는 거는 웬만하면 갈리오 쪽으로 받는 게 좋습니다. 방템 자체가 초반에 강하고 공템은 약하잖아요. 게다가 케일의 공템 같은 경우에는 거학이 들어가기 때문에 거학은 후반에 좋아요. 초반엔 아무 쓸모가 없습니다.
자, 이번에도 나온 게 없고요. 자, 이렇게 피관리가 안 됐을 때는 오 레벨 오십 킵 천천히 가는 게 아니라 케일을 빨리 찍어야 돼요. 자, 이거 있잖아요. 키아나를 사야 될 것 같아요. 원래 제가 갈리오를 잡는다고 했는데 피관리가 너무 안 된 상태이기도 하고 어차피 키아나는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만나는 상대들도 보면은 다 상위권이에요. 그래서 이 정도 들어갔을 때 오 연패는 유지가 되기 때문에 전혀 상관이 없는 상태였습니다. 근데 이랬는데도 한 마리도 못 잡을 것 같아요. 자, 게임을 어느 정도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번 판 진짜 망했다는 걸 아실 겁니다. 다 맞으니까 케일 나왔네요. 자, 이러면 이제 사팔일호를 통해서 케일 삼성을 찍고 넘어갈 것 같습니다. 자, 돌리는 와중에는 갈리오, 뽀삐, 케일, 자, 이 정도 이제 삼 데마시아만 구해주시면 되고요. 나머지는 학살자. 자, 지금 학살자 유닛들을 전부 다 구했기 때문에 데마시아만 넘어가면 끝입니다. 그러니까 삼성을 찍으면서 갈리오만 찾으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이제 오 레벨 단계에서 학살자의 데마시아가 다 구성이 되고요. 자, 일단 소나는 가지고 있겠습니다.
딱 보기 좋네. 바닥에 처박혀 있는 거.
하나뿐인 목숨, 아이오니아를 위해 값지게 바치리.
자, 갈리오랑 케일 나왔고요.
아기 도사리는 곳, 그 어디?
자, 타릭 같은 경우에도 뽀삐랑 같이 요새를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일단 나오면 가지고 있는 게 좋아요. 자, 이제 유닛들이 전부 다 나왔기 때문에 오 레벨을 찍고요. 자, 워모그 주면서 구원 효과를 받습니다. 자, 지금은 삼 데마시아에다가 사 학살자가 구성이 됐지만 사 학살이 먼저 나오기 전에 데마시아 유닛들이 잘 나온다 싶으면 오 데마시아 이 학살 이렇게 가셔도 돼요. 그러니까 빌드업 방법은 두 가지 방법이 있다는 뜻입니다. 자, 케일한테 좋은 증강만 고르면 되는데 우리가 피관리가 안 됐기 때문에 수혈도 좋고요. 자, 데마시아 빌드업이기 때문에 페트리사이트 사슬 이것도 굉장히 좋습니다. 근데 이거는 이제 두 번째 거로 가면 될 것 같아요. 망자의 선물도 굉장히 좋긴 하지만 자, 지금 데마시아한테 어울리는 증강이 맞는 것 같습니다. 자, 케일 쓸 때는 육 레벨을 바로 찍어 주셔야 되고요. 자, 소라카 같은 거 집어넣으면서 기원자 받고 넘어가면 됩니다.
매 순간이 새로운 모험이죠.
자, 빌드업 방법이 두 가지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보시면 우리가 데마시아에 관련된 전투 증강을 먹었어요. 이런 경우는 뽀삐랑 소나가 들어가는 게 더 좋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문제점은 뽀삐, 소나는 일성, 키아나는 이성이기 때문에 그냥 이 상태로 넘어갈 거예요. 어차피 피해량이 증가를 하는 건데 뽀삐 일성이랑 소나 일성 들어가봤자 그렇게 크게 의미가 없습니다. 진짜 초반 단계에서 찬란한 구원이 말도 안 되게 사기예요. 지금 갈리오가 일성인데도 불구하고 저렇게 잘 버티는 겁니다.
당신 원래
자, 이 덱 같은 경우는 저렙 단계에서 시너지가 탄탄하게 구성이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도 소라카 빼고 칠 렙 찍어버리면 오 데마시아의 사학사 이렇게 구성이 돼요. 자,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이게 칠 레벨 최종 조합이고 이 상태로 레벨업을 할 때마다 value를 추가해주시면 끝이에요. 학살자나 데마시아 시너지를 올릴 필요가 없고 올려야 되는 경우는 상징이 나왔을 때만 올려주시면 됩니다. 자, 그것도 엄청나게 쉬워요. 데마시아 문장이면 칠 데마, 학살자 문장이면 육 학살 혹은 사 학살 그대로 유지를 하는데 value 유닛 하나 추가, 이렇게 하라는 뜻입니다. 자, 확실하게 이렇게 하면 센 타이밍을 잡을 수가 있으니까 자, 지금부터 잘하면 구 렙도 볼 수가 있잖아요. 자, 똑같이 해주시면 됩니다.
괜찮을 거야.
자, 아이템도 마찬가지로 지팡이 같은 거 갖고 오면서 총검 만들면 되고요. 근데 자, 피오라랑 자르반이 둘 다 있어요. 자, 이거는 그냥 피오라 가지고 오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레벨업을 하는 과정에서 피오라, 자르반이 있어야지만 그 단계를 넘어갈 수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이렇게 자연스럽게 자르반이나 피오라를 가지고 와주게 된다면 찾을 필요가 없어지기 때문에 그냥 구 레벨 다이렉트로 갈 수 있는 확률이 올라가요.
공허가 여길 침범했군.
자, 피오라, 자르반 뿐만이 아니고 모데카이저가 있어도 갖고 와도 됩니다. 자, 태블망도 주겠습니다. 자, 좀 더 좋은 상황은 이렇게 흘러가는 과정에서 갈리오 이성, 이제 저코스트 유닛들이 이성이 탄탄하게 붙어주면 그게 대박입니다. 자, 이 덱은 피오라 덱이 아니기 때문에 피오라 아이템을 우선적으로 만들어줄 필요가 없고, 자, 피오라 템은 이제 남는 템이 있을 때 만들어주면 돼요. 근데 이제 아이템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으로 다 챙겨주는 게 너무나 어렵기 때문에 웬만하면 그냥 도적의 장갑 이런 걸로 가는 게 더 좋긴 합니다. 자, 일단 지금 아이템을 보시면 비에프랑 장갑이 있다 보니까 뭐 피바라기, 밤의 수확자, 자, 피오라 아이템이 아예 없는 건 아니잖아요. 자, 그래서 카이사도 그냥 들고 가보겠습니다. 자, 타릭이랑 소라카도 중간 과정에서 쓰는 경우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이번에는 뽀삐를 안 쓰기 때문에 타릭 소라카 자리가 없다. 자, 그래서 잠깐 들고만 있는 거고 얘는 이자가 깨지면 그냥 버릴 겁니다. 자, 항상 케일 덱을 할 때는 구 레벨을 갈 수만 있으면은 진짜 일 등 확률이 굉장히 올라가요. 구 레벨 가는 게 어렵다 보니까 케일 덱을 많이 안 하는 건데, 자, 이번에 패치 후에 괜찮아졌습니다. 자, 여기서 자르반 같은 거 한 마리만 나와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웬만하면 갈리오는 고정으로 계속 쓰는 게 낫고, 자, 이제 뭐 찬란한 아이템을 넘겨줄 수밖에 없는 상황이 나왔다. 뭐 예를 들어서 자르반 이성이나 피오라 이성 같은 게 나왔다.
데마시아가 우리 손에 달려있어.
그럼 이제 케일은 하나 받아야 되니까 그걸 옮겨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런 경우에 이제 갈리오를 버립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자르반 이성 나오면 그때 갈리오랑 교체를 할 것 같아요. 자, 딱 고정되는 거는 케일이랑 퀸, 피오라, 자르반 이렇게 네 마리고요. 자, 키아나랑 렉사이 같은 경우에도 결국에 아트록스랑 어, 모데카이저 이렇게 넘겨주시면 돼요.
난 물러서지 않아. 고래는 데마시아지만 절대 아이오니아를 잊지 않을
자, 지금 뒤집개가 나왔는데, 자, 이러면 이제 뭐 데마시아 문장이나 학살자 문장 이렇게 하나 만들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아, 맞다. 학살자가 바뀌었구나. 잠깐만, 이러면은 이러면 좀 꼬였는데요?
자, 제가 원래 학살자 문장을 만들어 준 다음에 렉사이가 지금 별로 필요가 없으니까 렉사이를 빼고 뭐 다른 유닛을 추가하려고 했어요. 자, 근데 지금 토벌자가 완성이 됐기 때문에 자, 이거는 제가 다리우스 같은 거 하나 활용하는 거 괜찮을 것 같습니다. 어차피 후반 갔을 때 아트록스를 쓰니까 다리우스 들어가면 토벌자도 받을 수 있고요. 전쟁 기회도 챙길 수가 있긴 합니다.
항복해.
자, 일단 압도적인 힘은 아예 의미가 없고 천군 만마 같은 경우에도 지금은 의미가 아예 없어요. 이게 찬란한 아이템이 안 들어가더라고요. 그러니까 템을 하나 주고 나면 데마시아가 안 들어가기 때문에 이건 고대의 기록 보완서 갈 수밖에 없고요. 어? 데마시아 일단 뽑겠습니다. 어? 이러면 구데마시아인데요? 아, 네가 지금 토벌자 문장 실수했으니까 데마시아 문장 두 개 주겠다. 약간 이런 것 같습니다. 자, 이러면 칠 데마시아 바로 만들 수 있고요. 자, 찬란한 아이템도 이렇게 다 빼주겠습니다. 좋은 유닛들한테 다 챙겨주는 게 당연히 좋겠죠. 잠깐, 이러면은 지금 엄청나게 세져가지고 그냥 구렙까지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갑자기 잘 풀렸습니다. 자, 처음에 게임이 말리면서 피관리가 안 됐고 지금 피오라한테 토벌자 문장을 주면서 실수를 했고, 자, 근데 그게 지금 데마시아 문장 두 개 나오면서 커버가 됐어요. 자, 운이 좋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무튼 간에 이제 문장이 나왔을 때 거기에 맞춰서 가는 건데 지금처럼 데마시아 문장이 두 개 이상 나왔으면 이럴 때는 무조건적으로 구데마시아를 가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이 개념도 왜 이렇게 나오는 거냐면 데마시아 같은 경우, 아 데마시아뿐만이 아니라 지금 모든 덱들, 구시너지 덱들이 상징이 두 개가 있어야지만 구시너지를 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난이도가 높다 보니까 구시너지들이 굉장히 좋아졌어요. 그래서 이럴 때는 value를 올리는 것보다 그냥 구시너지를 가는 게 훨씬 더 좋다는 뜻입니다. 자, 딱 여기서 렉사이랑 키아나만 모데카이저, 아트록스 바꾸고, 자, 구 레벨을 가게 된다면 한 자리가 비니까, 자, 그리고 이제 카이사까지 뺄 수가 있으니까 고value 유닛 몇 마리 추가, 여기까지 가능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지금부터 아이템이에요. 어차피 구 레벨만 가면 되고 나머지 아이템들은 별로 중요하지가 않다 보니까 웬만하면 비싼 거를 가지고 와도 되고, 지금처럼 지팡이가 있다면 지팡이를 가지고 오고요. 자, 총검 만들어주면 일단 케일은 풀템입니다. 자, 근데 이러면 이제 다리우스가 들어갈 자리가 없는 것 같아요. 다리우스 쓰면서 토벌자에다가 전쟁기계 받는 것도 좋다고 생각은 했는데, 자, 데마시아 문장이 두 개니까 어차피 구데마시아를 갑니다. 자, 이러면 이제 다리우스 자리가 없다. 그냥 오 원짜리 유닛 쓸 자리가 아예 없네요. 아트록스 빼고는 없는 것 같습니다. 자, 왜냐면 여기서 구데마시아가 들어가려면 지금 뽀삐랑 자르반이 들어가야 되는데, 자, 뽀삐 자르반 들어가면 지금 카이사 빼고 들어가면 끝이에요. 자, 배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데마시아가 다섯 개 이상 들어갔을 때부터는 전부 다 받아주는 게 좋은데, 자, 이게 뭉쳐놔야 되다 보니까 자르반 같은 유닛한테 되게 약합니다. 자, 그것만 조금 조심해주면 됩니다. 자, 한 번 이긴 거 굉장히 크고요.
매 순간이 새로운 모험이죠.
자, 이런 걸 이제 렉사이 이성 같은 것도 별로 필요 없어요. 자, 문제는 뽀삐 한 마리를 찾아야 되는데 뽀삐가 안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자, 조금이라도 확률 올리려고 진을 두 마리 잡아놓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도 약하지가 않잖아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구 렙을 가지 못하는 상황이어도 팔 렙 단계에서 이성만 다 붙여도 순위방어가 가능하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케일 잘 나올 때는 케일 덱은 그냥 하란 뜻이에요. 자, 여기도 이긴 거 큽니다.
유죄다.
자, 하이머딩거 나왔는데 하이머딩거는 아무리 봐도 쓸 수가 없고요. 자, 그리고 이제 찬란한 아이템이 고정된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제가 그걸 다 외우지는 못했습니다. 근데 이제 뭐 아트록스한테 데마시아 문장이 들어가면 피바라기가 나오고 벨베스한테 들어가면 고연포가 나오고 그 정도는 제가 알고 있습니다.
항복해. 덤벼봤자 질 테니.
그런 것도 알고 있으면 나중에 유닛도 활용할 수가 있어요.
아이오니아가 변한다면 저 역시 따르겠습니다.
어? 뽀삐 나왔네요? 와, 이건 운이 좋았습니다. 이것도 구 렙인데 뽀삐가 바로 나왔다. 자, 이러면 이제 자르반만 나오면 됩니다. 자, 잠깐 넣을 게 나오지 않는다, 자르반이 안 나왔다 이러면 다리우스 쓰고 있으면 되고요. 자, 이러면 이제 토벌자 이렇게 들어가는 겁니다. 이제 혹시나 뽀삐가 끝까지 안 나온다 싶으면 구데마시아는 포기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럼 이제 그때 하이머딩거 같은 걸 쓰면서 고value 덱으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자, 템은 거인의 결의밖에 지금 줄 게 없다 보니까 그냥 거결을 마-, 먹도록 하고요. 그러니까 이제 이런 피오라 같은 거 상대할 때는 씨씨기 유닛들을 잘, 잘 붙여놔야 되는데, 자, 지금은 자르반만 들어가면 충분히 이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자르반 나왔으니까 뽀삐랑 자르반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러면 이제 데마시아 문장이 렉사이한테 들어가면 되고요. 이제 할 거 다 했습니다. 아트록스만 찾으면 돼요. 자, 렉사이 이성은 붙일 필요가 전혀 없다. 자, 렉사이랑 모데카이저를 그냥 바꾸겠습니다. 자, 제가 바꿀지 말지 살짝 고민하고 있었던 거는 왜 그랬냐면 데마시아 문장을 아트록스한테 넘겨줘야 되니까 그랬어요. 근데 또 생각해보니까 키아나한테도 데마시아 문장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아트록스가 나오면 키아나랑 바꾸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구데마시아 느낌 확 다르죠? 자, 이번에도 피오라였습니다. 전에 피오라한테는 졌는데 이번에는 압도적으로 이겼어요. 자, 그만큼 칠 시너지랑 구 시너지가 차이가 심하다. 자, 일단은 이제 구 시너지가 들어가면서 찬란한 아이템이 다 들어갔기 때문에 배치를 이제 아무렇게나 해도 상관이 없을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배치를 하는 과정에서도 딜러들은 딜을 잘해야 되잖아요. 자, 그래서 약간 탱커들을 사이드에, 딜러를 살짝 뒤에 이렇게 배치를 하겠습니다. 그 K를 지금 소나 옆에 붙여놓은 이유는 소나의 공격 속도를 받기 위해서 이렇게 배치를 한 거고요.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상대방이 씨씨기를 많이 쓰고 있다, 자르반이 많다, 자, 이런 경우에는 소나의 공격 속도를 받을 필요가 없습니다. 자, 보시면 찬란한 아이템이 모데카이저한테도 되게 잘 나왔어요. 내셔의 이빨. 자, 이러면 이제 고연포만 들어가도 모데카이저도 할 일을 다 한다는 뜻이에요.
자, 이거는 아이템을 딱히 뭐 먹을 게 없습니다. 그냥 적응형 투구 갖고 오면서 탱템을 좀 더 추가를 해줄게요. 자, 아트록스 나왔고요. 자, 이러면 이제 키아나랑 교체. 자, 진짜 끝났습니다. 자, 적응형 투구 같은 경우에는 앞에 들어가면 방마저, 뒤에 들어가면 딜이잖아요. 네, 지금은 딜템이 별로 필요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자르반, 아트록스 이런 애들 주면 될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지금 아이템이 좀 들어가면서 이성만 붙으면 궁을 여러 번 쓸 것 같습니다. 아니, 지금 보시면 다 일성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지금 일성인 상태로도 구렙 가서 구시너지를 맞출 수만 있다면 일 등이 가능하다는 뜻이기 때문에, 자, 우리가 어떤 덱을 할 때 원래 팔 레벨이나 칠 레벨 단계에서 이성을 다 붙이고 구렙 가잖아요. 근데 이거는 구렙 갈 수 있으면 가라는 뜻입니다.
덤벼봤자 질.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구시너지가 좋아지다 보니까 우르프 전설이 올라갈 것 같다는 뜻입니다. 자, 자르반 잡고요. 자, 지금 상대들이 약한 게 아니거든요. <laughs> 자, 너무, 너무 세요. 아니 무슨 일성들이 죽지 죽을 생각을 안 합니다. 자, 이거 여기까지 제가 느낀 점을 말씀드리면 이 덱을 할 때 고려를 해야 될 게 케일이 잘 나왔는지 여부는 당연하고 돈에 관련된 맵이냐 아니면 증강도 돈이나 reroll에 관련된 거냐를 중점적으로 보고 결정할 것 같아요. 왜냐면 이제 케일만 찍으면 중반이 약하지가 않고 구렙 각이 쉽게 나오니까 그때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초가스 버전은 아예 머릿속에서 빼도 될 것 같고요. 데마시아 학살 버전만 가는데 데마시아를 두 개 이상 만들 수 있는 경우면 데마시아, 아니면 학살자를 고를 것 같습니다. 자, 피오라 삼성 볼 필요가 없어요. 이거 잘 나와도 못 찍습니다. 돈이 없어가지고. 자, 아이템도 똑같아요. 지금 모데카이저 아이템을 챙겨줘도 되고 아니면 아무거나 먹어도 됩니다. 자, 근데 이거 그냥 덤불조끼로 갈게요. 이 방템만 있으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 만난 상대를 보면은 보석 건틀렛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덤불조끼 들어가면 제가 볼 때는 자르반이 안 죽을 것 같아요. 거의 한 마리도 안 죽었습니다. 이 뽀삐 빼고 안 죽었어요. 아, 뽀삐 살았구나. 누가 죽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여기도 육자운. 자, 보시면 지금 일 등이랑 이 등이 둘 다 고서 플레이예요. 이러면 진짜 우르프 전설이 좋아진다는 뜻입니다. 제가 다음부터 계속 우르프만 들 것 같습니다. 자, 둘 다 상위권이 reroll deck에 가까우면서 고서 플레이를 많이 했다. 자, 이거를 계속 기억해 주시고요. 자, 자르반 같은 경우는 그냥 징크스만 따라다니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자, 이거 자르반이 안 죽어요. 이 약간 뽕맛이 있다기보다는 너무 압도적으로 이기다 보니까 그것 때문에 재밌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 정도 덱 파워라면 사실상 케일의 삼성을 찍지 않아도 된다는 뜻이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내가 우르프 전설을 스타트했는데 데마시아 문장이 그냥 두 개가 나오고 시작했다. 자, 이런 경우는 그냥 케일 이성만 찍고 구 레벨을 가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잘 보시면 케일이 딜을 다 하는 게 아니에요. 모데카이저랑 아트록스도 딜량이 굉장히 높습니다. 진짜 이거 케일 이성이어도 돼요. 굳이 삼성을 찍을 필요가 없이 돈에 관련된 맵을 고를 필요가 없이 그냥 구 레벨 갈 수 있는 상황만 만들면 된다. 자, 템도 그냥 아무거나 가져오면 되고요.
우리의 터전을 되찾고 나면 그때 쉬겠어.
와, 오늘부터는 무조건까지는 아니지만 포로 전설로 상황에 맞게 가는 플레이도 되게 좋아질 것 같고 우르프 전설은 말도 안 되게 좋아질 것 같아요. 자, 잘 참고해서 한번 해보세요. 자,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